It's a crappy job! Screw it! Screw it! Screw it! You hear me? I've been thinking about everything. Ever since this outbreak, I've been thinking about everything! I used to have it good. You know how good I had it? I was a wrestler! I made myself some big change. I had a beautiful wife, a big house. My wife, she was a She was a great mechanic too. I screwed it all up. I screwed it all up! Oh, God! I miss my rod so much! Lunda? <laughs> you laugh at me. You laugh at me? I pour my heart out to you, and you laugh at me? Oh, yeah, so, really? you eh. anything to see you on again? Sit still. You can let me in there. Don't make me madder, you little pipsqueak jerk-off. All right, that's it. 자, 게리가 론다아줌마 남편이었어. 어, 게리 부인이 론다아줌마였고, 자, 이제 론다를 찾으러 가자. 자, 아까 직전에 론다아줌마는 자기 남편 찾는다고 나갔잖아. 어, 안 간다 그랬잖아. 비켜, 임마, 바빠! 좀 다음에 아줌마도 찾아가 찾으러 가야되고 서브캐스트도 해야된다고 나 아주 바쁜몸이야 자 일단 여기 백인독 신남 이거 또 하고 자 일단 근처에 안전가옥 가가지고 아이템 좀 정비를 하고 가야될 것 같은 느낌이야! 좀비같은 급작스러운 사태가 일어나면 다 뒤지는거지 뭘 뭐가 흥하고 말고 어딨어요 다 죽는거지 헤리지 어디 공포영화를 봐도 공돌이는 마지막까지 살아남지 않으면 초반에 죽어 공돌이가, 공돌이가 데우스엑스 마카나긴 한데 이, 그, 그런, 그런, 그런 류의 그거에 이게 아닙니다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악 한 방에 죽는다고 초반에, 초반에 살아남으면 끝까지 가는데 보통 그런 캐릭터들이 뭐 만들어가지고 주인공들한테 도움을 주긴 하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 초반에 끔살이라고 초반에 자기가 자기 그걸로 깝치다가 자기가 우수하다고 깝치다가 뒤지는 역할 <놀림> 휴우 눈이 높은 <놀림> 건 <놀림> 절대 <놀림> 아-니-네 h h c 링크님별 없어라 한게 감사합니다 아 정말 위험하다. As good as it gets. Piece of shit! What the hell is this? 뭐가 좋을까? Nice. All right. no good. 양아치니? 어 양아치야 메가맨 메가맨 복장은 엔딩 특정이에요 엔딩 엔딩 보고 나면 알아서 입어 알아서 생겨요 그런 복장입니다 아 이거 다 정글 지팡이 잔뜩 모아놨던 말은 다 리셋돼 버렸어 너무 아쉽다 잠깐 세이브 포인트가 저 여기 데드라이징 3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진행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제 또 론다 아주머니를 찾아가야 되는데 그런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기 전에 또서캐스트들이 서브 시나리오가 있으니까 그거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자 아우 이게 스토리가 이 정도 진행되니까 애들이 더 늘어났어요 아, 최악의 상황이다 야, 걸렸어 진짜 <laughs> <laughs> 지가아한었네씨 야, 빨리 빨리 난 이런데 낭비할 시간이 없다고 제발 넘어가 주세요. 제발 선생님, 아, 그렇죠? 올바르게 살 겠습니다. 좀 비켜 들 봐. 이게 이 정도까지, 진행이 되면 애들이 더 짜증나게 많아지고, 중간중간에 군인들도 생겨나 가지고, 이동하기가 더 불편해지죠 잡스러운 좀비들도 엄청 많아지는데다가 여러모로.. 여러모로 매우 불편해져 아 잠깐만 저거 저 비비잖아 아 안돼 일단 그래, 도서관 먼저 도서관인가, 박물관인가, 잠깐 여기가 아니야, 위쪽인가? 그치? 자, 그래 일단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겠어. 메리! 아니, 할머니 뭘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야, 노래 그만 불러! 할머니 얘기하는 게안 들리잖아! 진짜 이 할머니가 암에 걸려가지고 오래 못 사신다고 야 조용히 하라고 임마. 자메릴가 다시 대와 대화 하나도 안 들리잖아. 그만 하라고. 자 이제 이 할머님을 에스코트 해가지고 그래, 이곳 이곳 저곳을. 여기저기 핫플레이스를 구경시켜 드리는 뭐 그런 서브퀘스트인데 오래 걸리긴 하지만 보상도 있고 그래요 뭐 나름 훈훈한 이야기로 결말이 나름 훈훈한 미션이니까. 비켜있어. 할머니를 잘 에스코트해 드리죠. 저좀한대 치고 싶다. 이제 이 할머니가 암에 걸리셔가지고 살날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자기 그~ 어~ 자기 추억의 장소들 한번 돌아다녀 봐 달라고 그렇게 막 부탁을 하는 뭐 그런 거 그런 건데. 아, 참 애들 진짜 너좀 이따 한대 친다. 내가 너 아. 노래 작작해. 요즘같이 층간소음이에요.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는 세상에서 저렇게 소음을 발생시켜야 되겠어. 여기였나? 여기? 할머니까지 마! 할머니까지 말라고. 할머니 빨리 오세요. 할머니내가다 뭐야? 할머니 불에 타는머니 여기. 여기도 할머니의 추억의 장소. 그래 난, 저도 할머니가 어렸을 때 돌아가셔가지고 어렸을 때 아니지만 죽은 학교 때 돌아가셔가지고 어, 애틋함이 있다고 어, 어렸을 때나 어버 키웠거든 우리 할머니가 그래 아직도 기억나 그렇게 라면 몸에 안 좋다고 막 먹지 말라고 하는데도 내가 끓여달라고 하면 끓여줬어 투덜투덜하면서 끓여주시던 게 기억나는 거자 알무다 중심으로 여기까지 또 이번에 좀먼길 이야. 차차 어 렸을 때 라면 을 제가 엄청 좋아해. 지금도 뭐 좋아 하지만 그땐 진짜 라면 매끼를 라면 으로 먹 으면 행복 할것같았어요그정 도로 좋아했었 는데 몸에안좋 다고 우리 할머 니가 맨날 뭐 라고 했 거든요. 그래도, 끌어달란끌어주셔서못이겨가지도그 오늘따라 할머니가 그래도, 할머니, 할머니 제 안전하게 스그트 해드릴게요. 제가 뭐 어디 해외 여행 래행 그래도, 그래도, 그드도도 이런 거 에스코트 정도는 해드릴 수 있어 아, 이 순인 놈들 이거 야, 나 할머니랑 좋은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니들 꼭 이래야 되겠냐? 할머니, 한 돼! 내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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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할머니, 빨리 여기서 우리 빨리 할머니. 아, <몰발리> 할머니 괜찮아? 왜 나만 맞는 거 같지, 할머니? 아예. 아우. 아유. 할머니. 할머니 빨리 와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살아있지? 할머니 살아 계시죠? 어, 아, 아, 할머니. 할머니 빨리. 어 할머니 살아 계셔. 나도 죽을 뻔했는데 할머니가 살아 계신다. 네, 할머니 이런 거에 지지 마세요. 네, 암에도 지지 마시고. 우리들이 모르는... 그래, 어. 연배에서 나오는 강인함이 있, 있으시다고. 그 거친 세월 탈... 어? 살아남고 겨트, 견디고 인내오신딱 그게 있는 거야. 난그렇게 믿어. 찌. 아유, 할머니 관절 튼튼하시네. 이렇게 내렸는데도 아주 그냥... 역시! 할머니, 이거 한잔 하실래요? 칵테일이라도? 이게 인생의 관록이라는 건가? 자, 아니, 근데 암, 암 걸리셨다면서 술 마셔도 되나? 뭐 마셔도 괜찮으니까 드시는 거겠지? 뭐. 할머니 미어는 어떠세요, 미어? 미어, 어, 미어도 잘 드시는데? 은근히 할머니가 약간 취향 저격적인 부분이 있으시구만. 할머니 잠깐만 기다려봐요. 자, 무기 좀 갖고 가자. 오늘 웬만하면 엔딩 보게. 어, 이것도 올해 오래... 막연히 올해 할 수는 없으니까. 오늘 좀 일찍 시작했으니까 아마 오늘 엔딩 볼수 있을 거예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타, 타세요. 온 김에 여기도 조사를 하긴 해야 되는데, 아, 참. 아 이것도 상당히 또먼 길인데. 괜찮아 먼 길이어도 난할수 있어 아, 할머니! 아, 잠깐만! 아 이거 잡곡되는 거였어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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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할머니 이번에도 역시 살아남으셨어 잠깐. 역시 강한 여성. 강인한 여성에 뭐 지심이 있으시구만. 아 일단 이거 그것도 확인해야 될것 같은데. 자, 자 할머니 잠깐 저랑 그딸그 그 원래 목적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좀 저랑 잠깐만 함께해 주시게 함께하시게요. 함께 할머니 저 믿죠? 좀 믿으시죠? 여기 할머니 <laughs> 자이 특수구대 자 할머니 할머니 잠깐 기다려 할머니 자 자, 할머니 자, 할머니. 아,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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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를 실려던 건 아니었어. 아무튼 그래도 어쨌든 간에 좋아. 자, 할머니 이거 이거 쓰실 줄 아세요? 아니, 할머니! 이게 바로 자본주의 할머니인가? 무섭거든요. You okay? 앰포를 쓰실 줄 관록 아, 총을 쓰실 줄 아는 할머니시네. Let's get out of here. Paja. p a 이 a Paja. p a j 총리가 견착이 범상치 않으셔 네. 단연간에 숙련된 그총기를 다루는 교육을 받은 듯한 느낌이야 퇴역.. 어.. 혹시 예전에 여군에서 묵무하셨나무튼참 예사롭지 않으신 분이네 뭐랄까 인생의 유인 같은 느낌이네 아좀 비켜봐라 이것들아 쪼옴 으아 으아 자롤로그 할머니 할머니 타세요 그렇지 자저 로렐이란 친구는 그래 멀리 떨어지면 알아서 알아서 안전과학으로 돌아갈거야 잘있어 널 위해 허용된 뒷자리는 없다. 네 그래. 뒷자리는 오직 할매만 할머니만 할머니를 위해 준비된 자리다. 자, 대요, 머리야. 31레벨 달성. 근접시완 보안거리 좋아 어기다 온거 같은데? 아 뭐야 설마 아~~ 여기가 아니라 아까 그아 여기 위치가 보통 여기 가리키는 곳이라서 헷갈렸다 여기가 아니었어. 아까 그장례의 뮤지였어. 그거 그쪽이었는데. 시시나치소 있던 그쪽인데다헤이런 실수를. 이런 나답지 않은 실수를 해버린다. 여! 나 할머니 모시고 들어가야 돼. 가라. 이이 뮤지 아니었어. 헤헤. <laughs> 네, 좋아. 할머니 빨리 오세요. 내가 뭐 묘비 파게 하는 도중 가제도 있네. 그러니까 자아들이 여기 묻혀 있다고. 자아들이 감염돼 가지고 돌아가 죽거나 죽었나 보구나. 쓰라고 자 가자 자 이제 이 할머니를 덱으로 에스코트 해주면 되겠어 어우 또먼 길이 되겠구만 하지만 그래 마지막까지 책임을 줘야지 내가 그래 이 시대의 모범 시민이자 효자로서 누가 들여야죠. 오야. No, that hippie chick. She's b e i n chased by Spec Ops on that North Bridge by i n g 서 기다려봐. 나 아주 바쁜 사람이야. 잠깐만 이 근처 갔도. 어허. 저, 가는 길에 가면 되겠구만. 빨리 빨라. 그래 노약자를 등에 업은 나는 무적이지. 지하철도 공짜로 탈수 있다고 아뭔 소리야 아아 아. 이런 감히 사람 사람을 총으로 쏘고 있다니 날 내가 용납할 수 없는 친구들이고 나가 용납 같이 터지자 기왕 터질 거아아저 이렇게 한놈도 처리하고 알피술 들었어? 좋아. 정확한 조준 사격. 아주 소름 돋는군. 야, 그나저나 이거 오토바이 어디 갔어? 오토바이가 있어야 롤러호그를 만들 수 있는데 오토바이 미국 갔어! 가니라 여기 있네? 아이쿠 아이쿠쿠 자 오토바이야 정신차려 할머니 이제 나랑 오래... 이제 반 자동이야 아주 그냥 아주 반 자동이시고 자 빨리 타세요 할머니 가자 아유 벌써 15,000 그래 처치한 좀비수가 15,000에 가까워지고 있다 이거 대가리수로 그거 뭐 해가지고 한한 한 마리당 막1 5 0원씩 1000원씩 이렇게 주면은 금방 사라질 것 같은데 금방 정리될 것같아 개인적인 의견, 의견인데 그렇게 하면 생각보다 솔직히 금방 정리될 것 같은데, 좋아 할머니, 자, 여기가 할머니 댁이신가?

아, <laughs> 지 충전하면서. 그래 자, 전기의 자 배터리와. 글치 아니니 따르릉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전기 의자 나갑니다 따르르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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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뭐야 돌아가셨어. 존중은 지켜드리고 싶었는데. <laughs> 죽었어 세방에 죽었어 그래 그래 그래. 준비가 아니면 별로 인간형은 저같은 쓸모없는 아이템이군. 무기구만 너무 아쉽다. 할머니, 할머니, 우리 같이 행복하게, 행복하는 아니더라도, 암튼 좀더 오래 사셨으면 좋았을 텐데, 뭔가 좀 아쉽네요. 그래, 좀비 잡는 시간을 봉사활동 시간으로 인정한다 그러면은 더... 어... 아주... 아주 많은 사람들이 달려들지도 모르지만 사실 그보다 현금 주는 게더 최고일 것같아 어, 현금 주다 그러면은 미칠듯이 잡겠지 막 사람들이 눈에 불을 켜고 두당 얼마, 몇... 얼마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음. 전문적인... 전문적인 좀비 헌터들이 생겨나지 않을까? 아니, 아니면 두 당으로 하지 말고 국가에서 고용해 가지고 전문 헌터들을 월급제로 돌리는 거예요. 어. 그래. 물론 비정규직이겠죠. 청년 인턴이겠지. 그래 가지고 뭐 회사 회사 지원할 때 가산점 붙는다고.